내 라인의 이브이피와 육십만 포인트를 채우시면 이제 피피 직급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분들이 어떻게 어, 이 사업을 통해서 성취를 했는지 체험담을 직접 듣는 소중한 시간을 어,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피피 김영임 리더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주실 분은 빨리 나오셔서 축하해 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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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를 축하드립니다. 한 열 번 하시겠네요. 뭐 하나 들고 하시죠. 자, 축하드립니다.
저 씨엘 된 것 같아요. 그죠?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음, 미용실을 오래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경제 수준은 코로나에 또 세후로부터 시-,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열악한 상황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정말 경제적인 여유를 찾을 수 있는 만남의 축복 달라고. 정말 집이 노원구인데요. 분당으로 가서 열심히 일 년 동안 기도했던 결과가 좀 전에 우리 서혜나 스폰서님 나오셨죠? 그분을 통해서 우리 김승준 공경희 그립장님께서 오셨어요. 그리고 어, 네트워크 안 할 거니까 오지도 못하겠죠. 그런데 아이고, 어, 아랑곳하지 않고 머리만 자르고 가겠습니다 하고 오셨어요. 근데 머리 자르는 오 분 동안도 아, 사장님 저 네트워크 안 할 겁니다 라고 정중하게 얘기 드렸어요. 그랬더니 네 알겠습니다 하는데 카드를 내미시는데요. 너무 정중하게 십오 도 각도로 딱 주시는 거예요. 그때 마음이 동요가 되어서 사장님 어떤 제품인지 알아야지 내가 먹던 누구를 소개시키든 하지요 라고 했더니 또 감사합니다 하고 딱 탁자에 앉아서 어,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이십 년이잖아요. 근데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체온 상승이라는 액티바이즈를 보고 저도 모르게 어머 이거 우리 애 아빠 먹여야 돼 라고 말해버릴 뻔했습니다. 근데 입을 꾹 다물고 있었고요. 파워 칵테일을 어, 제가 상추, 고추, 과일, 야채 잘 먹고 있고 견과류 먹고 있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리스토레이트를 딱 보는데 그때 당시 제가 기술로 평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몸이 망가지더라고요. 파마를 마는데 왼쪽 손에 방아쇠라고 해요. 그 다음에 오른쪽 아침에 침대에 딱 누르면 어, 유리조각 세 개가 딱 찔리는 듯한 느낌? 근데 그게 또 족저근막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굉장히 슬픈 인생이었는데 거기에 딱 리스토레이트에 보니까 산성 체질이 알칼리성 환경으로 변한다는 말이 딱 제 눈에 들어온 거예요. 정말 삼 분도 안 돼서 사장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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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라고 결정을 해버렸고요. 그 다음에 삼 개월 동안 어, 오십칠 킬로그램였다가 구십삼 킬로그램까지 올라간 저희 딸과 애아빠랑 셋이 잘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품력이 너무 끝내주는 거예요. 근데 누가 이제 아무한테도 먹으란 말은 못하겠는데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드름 있는 아이들, 우리 미용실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드름 있는 아이들부터 권유하기 시작했어요. 세봉세봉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저도 모르게 이렇게 큰 어떤 성과로 무슨 씨엘 된 것처럼 이런 좋은 성과를 <laughs> 냈는데요. 제가 저는 미치면 미친다, 그 불강불급이라는 말이 딱 맞는 거예요. <laughs> 피엠에 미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가도 피엠아 사랑해 라고 외치고 다닙니다. 네. 그래서 그 제품력을 고객님들께 전달을 했고요. 진심으로 전달했어요. 그 고객님들이 어떤 것이 불편한지 어, 진심을 전달했더니 그럼 나도 한번 먹여, 먹어보겠다고 첫 번째 우리 여기 제일, 제일 큰 그룹의 한성주 그룹장님, 영임아 나도 먹어볼래 라고 <laughs> 얘기하기 시작하면서 첫 번째 그 우리 한성주 친구는 자기가 내 코드로 자기가 등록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유혜경 사장님은 당신이 등록을 하면서 저를 아, 그 등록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면서 정말 네트워크라는 거는 하나도 모르는 저에게 어, 이렇게 좋은 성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고요. 또 해강그룹 안에 큰 울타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그룹장님 덕분에 정말 영 리더분들의 에스피, 지피 정말 쏟아져 나오는데요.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또 이번에 두, 두바이 가서 제가 큰 꿈을 다시 가졌습니다. 뭐냐면 어, 독일에 같이 갔던 내 집 파트너 여기 이름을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분들을 반드시 어, 라스베가스로 보내면서 저는 씨엘을 가겠다는 결심을 합니다. <laughs> 여러분, 어, 저는 장석주님의 대추 한 알이라는 그 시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 시에 폭풍 몇 개, 번개 뭐 몇 개, 벼락 뭐 몇 개 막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는 그거보다는 쉽잖아요. 그죠? 우리는 액티바이즈 타서 드시면 벌써 반응이 나오고 효과가 나오고, 그죠? 안 먹을 수 없게 만들어버리잖아요. 그런 쉬운 제품으로 우리 성공 못한다면 안 되겠죠? 네. 저는 미용실, 미용실 기술 배울 때 십 년이 넘으니까 이제 천직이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것보다 피엠은 진짜 천 배 쉽더라고요. 여러분, 행동하고 말하고 달성하는 그 용, 용기만 있고 열정만 있다면 여러분 모두 다 씨엘 갈 것입니다. 함께 갑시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혹시 잠깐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파트너님? 네. 아, 고맙습니다. 축하드리고 제가 축하는 좀 더 해드릴 것 같긴. 자, 이제 마지막 오늘 최고의 하이핀 인정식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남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